아, 유달산아, 유달산아, 말해다오. 사연을 말해다오. 제주국 사이소 만개떠 어야노. 사만땅 천지에 온통 빈집이 올시다. 이러야노. 안녕하십니까. 영남학파 강호바리. 오늘은 정말 백제 땅 깊숙이 저 서쪽의 끝, 그 중에서 제일 큰 고을에 왔습니다. 이름하여 목포인데요. 목포하면 유달산, 유달산 하면 목포, 막 이래 되거든요. 그래서 이 유달산에 도저히 안 와볼 수가 없어가 이래 먼 걸음을 좀 했습니다. 오늘 상당히 덥습니다. 막 폭염 수준인데요. 제가 오르막길 지금 올라가는데 정말 힘듭니다. 이 길을 올라다니면서 고단한 삶을 이어갔을 우리 선상님들 생각하면 참 맴이 짠합니다. 이 마을은 진작에 사라졌을 그런 마을인데 요 밑에 조선내화라는 이 폐공장 부지가 문화재로 지정이 되면서 재개발이 마 나가리가 됐어요. 근데 그게 왜 문화재로 지정이 됐는지 뭐 이해는 좀 안 됩니다. 그래서 옛 모습이 이렇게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이걸 뭐 다행이라 해야 할지 뭐 어때야 할지는 모르겠네요. 그분들이 여기서 정착해가 살았을 시절은 정말 고단하고 앞이 막막했습니다. 그래도 그 시절 이런 산비탈이나마 집을 한 칸 가지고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참 위안이 되고도 남았을 겁니다. 집이 없는 것보다야 집이 있는 거는 막 천지 차이죠. 여기가 처음 개항을 했을 십구 세기 그때 일본인들은 오히려 저 아랫동네 평지 항구 근처에서 좋은 집에 거주했고, 우리 조선인들은 핍박을 받으면서 요 산동네로 전부 몰려서 이래 여기서 정착을 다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육이오 동란이 또 터지면서 더 피난민들이 몰려가 이래 마을이 형성됐습니다. 그런데 이 달동네 하면 또 강호가 이 세계 최초 유튜브고 또 가장 현실적으로 보여드린다고 자부하는데, 달동네 하면 또 부산이거든요. 규모와 판자촌의 개수로는 이 부산하고는 조금 대적이 안 되십니다.
전 국민이 공산군을 피해가 이 몰려들었던 부산하고는 목포는 그 수에서 비교가 안 되겠지요. 대신에 이곳은 유달산이라는 아주 멋있는 산 아래에 위치해서 그림이 좀 나옵니다. 바다도 저 건너편으로 펼쳐지고요. 케이블카도 다니쌌고 막 확실히 그림이 좀 됩니다. 요 근처로 조선내화 공장이 있습니다. 조선내화라고 이 과거에, 이 과거에 주식 좀 하신 분들, 이 리딩방에서 오늘의 추천주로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막 그런 주식입니다. 자, 오늘의 손절가 뭐 얼마, 또 그리고 뭐 비중은 몇 프로 해서 하면서 막 제시를 하던데 그거 다 망구 시잘데기 없는 소리 올시다. 오히려 그런 놈들을 손절하셔야 됩니다. 조선내화는 내화 벽돌 제철 관련 기업이었는데요. 마을 바로 근처에 옛 공장 부지가 있습니다. 그 공장에 다녔던 이 근로자들과 또 최근에 보여드린 암태도, 또 신안 일대 섬에 사는 이 뱃사람들이 이곳에 다양하게 정착해서 살았습니다. 저도 한때 부산 달동네 출신으로서 이 오르막길은 조금 자신이 있는 편인데요. 이야, 여기는 차도 택도 안 되고 자전거도 너무 가팔라서 아마 소용이 없습니다. 지금 저희 두 다리로 탐방하고 있는데 아, 그래도 너무 빡십니다. 숨이 차네요. 그래도 경치가 너무 좋아서 여기 제가 물려받은 집이라도 있으면 막 그냥 살고 싶습니다. 근데 뭐 집이 없다 보니까 뭐 해야겠습니까? 떠나야지요. 다른 분들도 거의 한 분도 안 계십니다. 다 떠났습니다. 떠나면 누군가 들어와야 여기가 유지가 될 텐데 아무도 안 들어오십니다. 목포도 한때는 참 호남의 화려한 항구도시였지만 그 후손들은 전신의 경기도 서울로 다 올라가 버려서 이제는 인구 소멸을 걱정하고 있습니다. 그래도 과거 이 김대중 선생님이 계실 때까지만 해도 인구 걱정은 정말 안 했을 것 같은데 이제는 여느 지방처럼 이래 쇠락하고 있습니다.
목포시의 인구가 얼마나 가파르게 줄고 있냐면 작년 십이월 말 기준으로 목포시 인구는 이십만 구천팔백구십 명으로 이십일만 명 선이 붕괴됐습니다. 육 개월 만에 이천육백 명이 목포를 떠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 이 목포를 떠난 인구가 인근의 그 무안군, 영암군으로 이동한답니다. 목포시보다 그런 데가 훨씬 정주 여건이나 복지제도가 양호하다고 합니다. 심지어 신안군보다 인구 감소율이 더 높다는 것은 목포가 진짜 심각하다는 것을 여실히 보여줍니다. 뭐 이래 되면 곧 이십만 명도 붕괴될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. 이런 빈집들이 알고 보니까 결코 우연이 아니군요. 화려했던 그 시절 목포 이런 마을에 이분들이 살아 계셨으면 집집마다 빨래줄에다가 막 빨래와 홍어를 같이 많이 늘어났을 것 같은데 이제 뭐 홍어도 안 보입니다. 시장에는 가야 볼 수 있고요. 이 좋은 햇볕에 이 홍어를 말리면 얼마나 꾸덕꾸덕하게 잘 마르겠습니까? 이곳은 구십 퍼센트 이상이 빈집이라서 재개발밖에는 뭐 답이 없어 보입니다. 여기 어떻게 들어오겠습니까? 무서워서. 그렇다고 관광지로 조성한다고 해서 외국인들이 뭐 몰려오겠습니까? 이게 제일 비슷한 느낌이 이제 이태리, 거기 가면 이제 아말피인가 뭐 그 느낌인데요. 그래도 거기는 사람들이 다 뭐 어째저째 살고 있거든요. 아무리 수십 년 수백 년 집이라도 뭐 실거주를 하고 있으니까 관광지로 조성이 가능한데 여기는 전부 공가 천지에 이 귀신의 집이 되어 있으니까 저 빼고는 안 오십니다. 목포시장님도 이십만도 안 되는 이 목포시 인구 이 노력 좀 많이 하셔야겠지만 뭐 하는 김에 좀 더 해주이소. 신안이라는 섬마을보다 못하면 서쪽 끝 항구 마을인 이 목포의 체면이 영 안 서십니다. 목포 유달산 산동네, 이거 제 영상 중에서도 참 귀한 이 영상이올시다. 이거 꼭 좀 시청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목포도 구경하시고 유달산도 구경하시고 좋은 경치와 달동네 좀 많이 봐주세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